자, 일반암 다음으로는 이 유사암 담보도 신경 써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배지형 전문가님, 일단 지금은요, 이 유사암 얼마까지 준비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일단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 전에 예전에 유사암을 어떻게 준비했을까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2008년에서 2017년 12월 유사암 진단비는 일반암의 10에서 20%만 보상을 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일반암이 3천만 원이면 유사암이 300, 일반암이 1000이면 유사암이 100만 원, 이런 식으로 비례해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1대1 비율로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내가 일반암이 3천이면 유사암도 3천만 원, 예를 들어 일반암이 4천이면 유사암 뭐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1대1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몇 천만 원까지 보상이 가능했지만 이제 이게 축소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일반암과 진단비, 그러니까 일반암과 소액암, 유사암을 1대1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가정한 보험료를 한번 예를 들어 말씀드려보면 0세에서 60세, 그리고 3천만 원까지, 61에서 65세 2천만 원까지, 66세, 70세는 500만 원까지도 준비가 가능하니 오늘은 오늘의 이 방송의 임팩트는 일반암도 중요하지만 유사암이 되게 중요하다. 하지만 이 부분을 우린 간과해서는 안 된다. 왜? 이제 한도가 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증권 잘 살펴보시고 유사암이 얼마 있는지 살펴보시고 보험이 아예 없으시면 꼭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네, 그럼 이번 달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유사암 준비하실 때 기준이 될 만한 플랜이 어떤 게 있는지 저희 구종회 전문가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네, 준비한 플랜 보시겠습니다. 기존에 병력을 가지신 분들은 보험 가입이 어렵다고 알고들 계시는데요. 기존에 병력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약을 드시고 계셔도 가입이 가능하신 보험들이 있습니다. 유병자 암보험 플랜 준비해봤고요. 암진단비 유사암 제외해서 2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사암 진단비는 어디서 받아요, 전문가님? 지금 계속 유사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유사암 따로 준비했습니다. 유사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4가지 1,000만 원 준비했고요. 재진단암, 네, 암이 무서운 이유는 지속적으로 이제 뭐 전이가 된다든지 아니면 재발하는 것 때문에 저희가 무서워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이런 재발하는 암도 준비하실 수 있게끔 재진단 암 진단비로 500만 원을 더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치료 잘 받으실 수 있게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그다음에 암 수술비, 유사암 수술비 각각 500만 원, 500만 원, 100만 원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준비한 플랜은요. 암 진단비를 3천만 원까지 올려봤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유사암 진단비 1,000만 원 꼼꼼하게 준비해놨습니다. 일반상해 질병 후유장애 각 100만 원씩 넣어놨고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100만 원씩 넣어놔서 보험비가 35세 남자 기준으로 32,000원, 여성분들은 3만 원 정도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40세는 37,000원, 여성분은 31,000원, 45세 남성분은 43,000원, 여성분은 33,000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